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20번째 시간입니다. 분명한 모색의 시간이라는 소재를 붙여보았습니다. 모두 8개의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질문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승들의 삶을 살펴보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한 모색의 시간이 분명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1. 석가모니가 출가했을 때 몇 살이었나요? 2번. 석가모니는 유명한 스승들을 찾아 배우고 고행과 명상을 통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출가한 지 몇 년 만이었나요? 3번. 공자는 하늘의 뜻이 무엇인지 공부하겠다는 뜻을 세웁니다. 몇 살 때의 일인가요? 4번. 오랜 공부 끝에 공자는 천명을 깨닫습니다. 몇 살 때의 일인가요? 5번. 예수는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은 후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습니다. 대략 몇 살 때의 일인가요? 6번. 마귀의 시험을 통과한 후 유대인들에게 가르침을 펼치고 십자가에서 죽게 됩니다. 예수의 공생애 기간은 총 몇 년인가요? 7번. 소크라테스는 평생 진리를 찾고 진리를 설파하는 삶을 살다가 아테네 법정에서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자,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반기는 듯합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8번. 이처럼 스승들의 삶에는 분명한 모색의 시간이 존재합니다. 당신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확실한 모색의 시간을 거쳤습니까? 이렇게 해서 모두 8개의 질문입니다. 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우리가 첫 번째부터 쭉 해서 19번째까지 했는데, 이제 20번째에 와서 이제 스승들의 그 생애, 삶과 가르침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지난 19번째 시간까지는 우리가 이 스승들의 가르침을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전제적으로 좀 알아야 될 기초 개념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좀 길다면 길고 지루할 수도 있는 그런 시간이었는데요. 자, 이제부터 우리 스승님들의 그런 삶과 가르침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보는 내용은 우리 스승들에게는 분명한 모색의 시간이 존재했다라는 그 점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그 삶의 이 그 궤적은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 살았던 지역도 다르고 시기도 조금씩 다르지요. 그런데 그 분들의 삶에 공통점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1번부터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승들의 삶을 살펴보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한 모색의 시간이 분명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자, 1번 석가모니가 출가했을 때 몇 살이었나요? 자, 석가모니는 29살에 이제 출가를 합니다. 자, 석가모니가 태어나고 그 이 모습이 너무나 그 탁월해서 그 석가모니의 그 왕 아버지인 아소카 왕, 그 아버지가 이 석가모니의 관상을 이렇게 이제 보게 하는데요. 그 석가모니를 살펴본 그 고승이 석가모니에게 이제 석가모니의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아이가 이 세상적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 제왕이 될 그런 재목이고, 만약에 이런 어떤 그 도와 관련한 쪽으로 나아가게 되면 이제 성인이 될 그런 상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석가모니의 이제 아버지는 이 석가모니가 제왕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석가모니가 다른데 인생의 문제에 관심을 가지지 않게끔 철저하게 단속하면서 이제 키우게 되지요. 자, 그런데 이 석가모니는 이제 어려서 그런 단속 속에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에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나갈 때마다 인간의 생로병사와 관련된 그런 상황들을 이제 목격하게 되고, 보통 사람들은 그냥 그걸 보고 잠깐 생각하고 넘어갈 일인데, 석가모니는 그 문제에 대해서 깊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 자, 그리고 그런 생각 끝에 이제 결혼을 하고 아내가 출산을 막 하는 그 시점에 석가모니가 이 인생의 문제, 인생의 답을 찾고자 하는 이 문제를 이제 도저히 그만둘 수가 없어서 아내와 아들을 두고 출가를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렇게 출가했을 때 나이가 몇 살이었는가? 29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석가모니는 유명한 스승들을 찾아 배우고 또 고행과 명상을 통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출가한 지 몇 년 만이었나요? 자, 출가를 29살에 출가해서 6년 만인 35세에 득도를 했다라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6년의 세월 동안 이제 석가모니는 처음에는 이제 그 득도했다라고 해서 이렇게 유명한 그런 그 스승들을 찾아가서 가르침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워낙 영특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스승들의 가르침을 단기간에 모두 다 배우고 그 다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답에 대한 갈증이 남아 있어서 그 스승들을 떠나서 또 더 이제 답을 찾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고행, 극한의 고행 수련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극한의 고행 수행을 하는데 그때 5 비구와 함께 했다라는 것이죠. 석가모니 포함해서 6명이서 결사, 결의를 하고 우리가 이 최고의 그 깨달음을 얻기 전까지는 절대 이 고행을 풀지 말자, 이렇게 이제 서로 결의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독려하고 감시를 해서 우리 중에 한 명도 낙오자가 없게 하자, 이제 이런 이제 결의를 했는데 그 고행을 계속 하더라도 해도 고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지 못한 석가모니 부처님은 그 고행을 이제 스스로 그만두지요. 자, 그리고 강물에 몸을 씻고, 그리고 동네 처녀가 이 보시해준 그 우유죽을 마시고, 그리고 이제 나무 밑에 그 앉으셔서 이제 명상을 하시게 되죠. 그러면서 그 명상을 하면 명상을 통해서 이제 더 없이 높은 깨달음, 무상정 등각, 더 높은 그런 깨달음이 없는 그 깨달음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출가한 지 몇 년 만의 일인가? 6년 만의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29살에 출가해서 6년 동안의 이 그 배움과 고행과 명상을 거쳐서 드디어 최고의 깨달음에 도달하게 되었다. 득도하게 되었다. 35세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공자는 하늘의 뜻이 무엇인지 공부하겠다는 뜻을 세웁니다. 몇 살 때의 일인가요?
자, 우리가 논어를 보면 논어 위정편 4장에 공자의 일생을 이제 스스로, 공자님이 스스로 정리해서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왈 오십유 오 이지우학이요 32립이요 42 불혹이요 52 지천명이요 62 이순 72 종심소욕 불류구라. 이렇게 스스로, 공자님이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쭉 정리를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게 이제 논어의 두 번째 책이라고 할 수 있는 위정편 4장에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여기에 보면 처음이 15살에 내가 15이었을 때, 자, 학문의 뜻을 세웠다. 지우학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학문의 뜻을 세웠다. 지학이라고 이제 우리가 그 학창 시절에 암송을 했던 것이죠. 바로 이 학문의 뜻을 세운 것이 15살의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학문, 배움의 뜻을 세웠다라고 하는데 그 배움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또 논어가 학이편, 논어 처음 1장 1절이 이렇게 시작하죠. 학이시습지 불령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우고 때에 따라 익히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때가 되어 깨닫게 되니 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저는 이제 이렇게 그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학이시습지, 자, 배우고 때가 되어 때가 무르익어서 그것을 깨닫게 되니 이 또한 불령열호 기쁘지 아니한가 이겁니다. 예. 근데 거기에서 말하는 배우고 학이라고 하는 이 학이 도대체 무엇을 배운다라는 것인가? 예. 세상의 실용 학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국어, 영어, 수학, 뭐 과학 이런 것들에 배운다라는 것이 아니고 공자님이 말씀하시는 이 학문이라는 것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관한, 하늘의 뜻이 무엇인가, 이것을 공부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늘의 뜻, 이걸 이제 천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The mandate of heaven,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자, 하늘의 명령, 천명, 하늘 천자에 그 명할 명자. 그래서 하늘의 명령이 무엇인가? 하늘은 우리에게 어떻게 살으라고 하는지 그것을 공부하겠다라는 뜻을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예. 자, 오늘날 우리는 국어, 영어, 수학은 열심히 공부하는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거의 공부를 안 하지요. 그래서 이걸 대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논어, 맹자, 중용, 대학을 우리가 이제 그 유교의 4대 그 경서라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사서, 삼경, 그 사서 이렇게 해당이 되는데 거기에 보면 큰 대자에 배울학자가 있는데요. 대학, 큰 가르침이 무엇이냐, 큰 학문이 무엇이냐, 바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관한 답을 얻는 것이 큰 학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거의 틀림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4번 문제입니다. 자, 오랜 공부 끝에 공자는 천명을 깨닫습니다. 몇 살 때의 일인가요? 자, 나이 50이 지천명이라. 50에 지천명이라. 내 나이 50에 천명을 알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자님은 15살에 학문의 뜻을 두고 공부를 시작하셔서 50에 천명을 깨달았으니까 35년 만에 깨달으신 것이지요. 예, 천명을 깨달았다. 우리가 40에 불혹을 마치 깨달음 이렇게 이제 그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천명이 깨달음입니다. 지천명. 예, 불혹은 내가 이제 이런 얘기에 그 귀가 얇아서 이런 얘기하면 혹하고 넘어가고 저런 얘기하면 혹하고 넘어가고 했는데 산전수전 다 겪어봐서 이제는 누가 뭐라고 해도 쉽게 넘어가지 않는 그 단계를 이제 불혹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예, 깨달음은 50에 지천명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랜 공부 끝에 공자는 천명을 깨닫습니다. 몇 살 때의 일인가요? 나이 50의 일이다. 자, 그러면 공자님이 깨달은 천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예, 그 답이 어디에 나오죠? 예, 중용에 나옵니다. 중용 1장 1절 처음에 천명지위성이라. 하늘의 명령, 곧 천명을 가리켜 성이라 한다. 이렇게 답을 나와 있지요. 나중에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함께 또 공부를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공자님 같은 경우에는 15살에 학문의 뜻을 세웠고 나이 50에 깨달으셨다. 35년 걸렸다. 비교적 다른 스승에 비하면 길게 걸렸습니다. 석가모니는 6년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공자님은 무려 35년 이렇게 걸렸죠. 자, 5번. 예수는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은 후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습니다. 대략 몇 살 때의 일인가요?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는 이제 이 성경의 복음서에 이제 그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이제 자라나시는데 그 12살 때까지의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12살부터 이제 이 세례를 받을 그 시점까지는 이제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12살 이후 30, 이때가 이제 세례 받았을 때가 30세 정도로 대략 추정을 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18년의 세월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성경에는 기록이 없다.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예수님의 행적을 이제 연구하고 쫓고 하는 또 이제 그런 분들이 있는 것이지요. 자, 어찌되었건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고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을 때의 나이가 대략 30살 정도 되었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6번입니다. 마귀의 시험을 통과한 후 유대인들에게 가르침을 펼치고 십자가에서 죽게 됩니다. 예수의 공생애 기간은 총 몇 년인가요? 이제 공생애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퍼블릭 라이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적 생애, 그 개인적으로 혼자 이런 삶이 아니라 세상에 출사하여서 세상에 가르침을 편 그 기간, 예, 그런 공적 생애의 기간이라는 의미에서 공생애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 기간이 3년으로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3년으로 보는 근거는, 자, 예수님이 세례를 받은 때로부터 마지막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까지 세 번의 유월절을 겪었다라는 것이죠. 예, 세 번의 유월절, 그리고 그 마지막 그 유월절 전날에 이제 그 십자가에서 이제 죽으셨다. 예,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은 총 3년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문제 7번입니다. 소크라테스는 평생 진리를 찾고 진리를 설파하는 삶을 살다가 아테네 법정에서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자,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반기는 듯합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자, 소크라테스의 이제 그 변명을 플라톤이 이제 소크라테스의 행적을 이제 글로 정리해 놓은 이제 대화 편들이 있는데, 변명이라고 하는 이제 책은 이제 소크라테스가 아테네 법정에서 이 사형 선고를 받을 때까지의 일을 정리해 놓은 게 변명이라고 하는 책이고요. 그리고 소크라테스가 이제 독약을 마시고 죽는 그 마지막 그 날 장면들에 대해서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 파이돈이라고 하는 그 책일 겁니다. 그 파이돈을 읽어보면은 이제 소크라테스가 이제 마지막 날 이제 죽음을 이제 독약을 마셔야 되는 그 날, 소크라테스는 전혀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더라. 아니, 오히려 죽는 것을 내심 반기는 듯한 그런 그 태도를 보입니다. 그래서 그 소크라테스를 찾아왔던 그 친구들과 그 제자들이 소크라테스에게 이제 왜 그런 태도를 보이는지에 관해서 이제 토론을 하는 그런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자, 소크라테스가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반기는 듯한 태도를 보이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것이 그 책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소크라테스는 이제 내가 죽으면 그걸로 끝이 아니라 분명히 다음 내세가 있고 내 영혼이 이제 육체와 분리가 돼서 내 영혼은 이제 그 다음 세상으로 가게 되는데 그 세상에 가면 내가 찾은 진리들이 과연 맞는 것인지 확인할 수 있고, 또 내가 미처 찾지 못하고 궁금해하던 내용들에 대해서도 답을 알 수 있다라는 이 기대감으로 오히려 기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오히려 친구들이 슬퍼하고 소크라테스는 전혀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어떤 그 성인의 어떤 그런 모습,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8번 보겠습니다. 이처럼 스승들의 삶에는 분명한 모색의 시간이 존재합니다. 당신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확실한 모색의 시간을 거쳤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29살에 출가해서 35살, 6년 동안 이 모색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모색의 끝에 이제 더없이 높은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것이고요. 공자는 15살에 지학, 천명을 알겠다, 천명을 알아내겠다라고 하는 뜻을 세우고 50에 깨달았지요. 35년 동안 이 모색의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예수는 이제 그 행적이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분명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관해서 분명히 모색하는 그 시기를 거쳤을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고요. 소크라테스의 경우에는 이제 그 소크라테스가 중년의 나이를 넘어서 이제 진리를 설파하기 시작했으니까 그 진리를 설파하기 그 전에 어느 정도의 큰 깨달음을 얻고, 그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의 모색의 시간을 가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그 변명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신전의 그 신탁을 받죠. 소크라테스보다 더 지혜로운 자는 없다. 소크라테스가 그리스에서 가장 현명한 자이다 라고 하는 이제 그 신탁이 이루어지는데, 그 신탁이 이루어진 때가 뭐 대략 소크라테스가 36세 뭐 이 정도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40 전 정도의 나이에 그런 신탁을 받았다. 그러면 그 신탁을 받았다라는 얘기는 그 시점 전에, 그 신탁을 받기 전에 소크라테스가 큰 깨달음을 얻었다. 그리고 그 전에 모색의 시기를 거쳤다라는 걸 우리가 한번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 스승들의 삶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 답을 찾기 위한 이 치열한 그런 모색의 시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의 삶은 어떤가? 자, 당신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당신의 인생에도 이렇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이 문제를 화두로 삼아서 진지하고 치열한 고민을 해본 그런 그 시간을 가졌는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예. 당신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확실한 모색의 시간을 거쳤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자, 이것에 예, 나는 확실한 모색의 시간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확실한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그 답은 누가 뭐라고 해도 분명히 옳은 결론입니다. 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 분은 많지 않다. 제가 보기엔 1000명에 한 분 정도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싶고요. 나머지 999명은 어떻게 사느냐? 예, 별로 진지하게 고민은 안 해봤고요. 예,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옳다고 제시하는 그 답을 그냥 이렇게 받아서 그냥 그 대세에 휩쓸려서 그냥 같이 흘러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게 대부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도 아주 우연한 계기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모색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었고, 그 전에는 그냥 이제 이 세상의 가르침을 받아서 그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게 제대로 된 삶이다 라고 하는 그것을 정답으로 알고 쭉 살아왔다라는 것이죠. 뭐 그때 당시에 저는 그게 정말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신 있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스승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아, 이렇게 사는 것이 인생의 답인가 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뒤에 저의 과거의 삶을 보니까 그것은 참 부질없는 삶이었고 잘못된 그런 삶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8번 이처럼 스승들의 삶에는 분명한 모색의 시간이 존재합니다. 당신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확실한 모색의 시간을 거쳤습니까? 예, 거쳐서 확실한 답을 가지고 살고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잘하신 것이고요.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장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라는 이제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것처럼 어떻게 살아야 옳은가라는 이 질문을 자, 그 염두에 두시고 지금부터라도 이 모색을 시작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자, 20번째 시간 분명한 모색의 시간이라는 주제로 이제 스승들의 삶과 가르침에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첫 스타트를 시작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